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쉐보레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9년식 32,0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색상 관리하기 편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고요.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 뭐 외관의 큰 흠집이나 뭐 스크래치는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우선 이제 연식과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 앞쪽에는 뭐 흠잡을 만한 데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요. 광택까지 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네, 그리고 아래쪽 안개등 부분 보게 되시면은 백화 현상, 깨짐, 습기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양쪽 모두 전구 다 완벽하게 나오는 차량이고, 앞쪽 헤드라이트 컨디션 역시 네, 전면부와 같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우선 운전석 쪽 문콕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네, 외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외관에 스크래치조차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네, 한 80% 정도 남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네, 휠 쪽에는 아쉽게도 살짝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약 한 80에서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는 앞뒤로 모두 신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뒤쪽 휠 보게 되시면은 뒤쪽 휠 역시 앞에보다는 깔끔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약간의 흠집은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생긴 일반적인 경차의 모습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스파크나 모닝 같은 경우에는 뭐 하도 차가 많으니까 고객님들도 공도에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 뒤쪽 후면부 라인 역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경차답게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앞쪽에 6대4 시트 폴딩을 이용하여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순정 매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 아래쪽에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이 차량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 네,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휀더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조수석 역시 문콕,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외관 상태는 앞뒤 좌우 전부 다 이렇게 둘러봐도 흠잡을 만한 곳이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어서 2열 공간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2열 공간 보게 되시면은 시트적인 부분 오염, 이염, 찢어짐 현상 전혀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 쪽 매트 또한 코일 매트로 전 차주님께서 완벽하게 시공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뒤쪽에는 거의 사람의 탑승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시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네, 시동 소리 무난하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경차다 보니까 이제 기통수가 좀 낮아서 배기량이 낮아서 약간의 잔떨림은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어느 차에도 느껴지는 떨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32,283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앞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핸들 우측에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좌측을 보게 되시면은 미끄럼 방지, 오토 스탑, 그리고 시티 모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대시보드 쪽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이거는 뭐 쓰셔도 되고 버리셔도 되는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 쪽 쭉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아쉽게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없는 모델이고, 이쪽에 라디오 같은 기능들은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온도 조절 하시면 되고, 반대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기어 노브 따라서 쭉 보시면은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외에 특별한 점은 따로 있지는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편이에요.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없는 게 살짝 아쉬운 차량이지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작업하는 데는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연락 주시면 그 부분은 저희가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전체적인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엔진룸 소리를 들으시면서 굉장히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아무래도 경차 3기통 엔진이다 보니까 엔진 소리가 살짝 큰 감은 있는 차량이지만 엔진 상태가 이상한 차량은 아니고 웬만한 경차들은 다 이 정도 소리는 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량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녀노소 나이 불문 인기 만점인 스파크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이렇게 앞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